오세훈 껍질 벗기로 갑니다.
네.
네.
네. 오세훈은 명태균을 두 번 만났다고 했는데 명태균은 오세훈을 만난 장소를 금요일에 또 특정하지 않았습니까?
네.
송셰프, 청국장집, 장아찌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오세훈의 입장이 나왔죠.
아하. 네. 네, 장어집.
네, 입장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뭐 본질을 흐리는 시도다라면서 제2의 생태탕이냐라면서 지금 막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요거 관련해서.
네, 근데 요거는 내가 진짜 요거 얘기 반드시 한번 하고 가야 돼.
네, 왜요?
생태탕.
생태탕 계속 활용하는데 요거는
아.
확실하게 얘기해.
다시는 못하게 생태탕 입 밖에도 못 건네게 요건 정리하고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이거 왜 언론에서 이거 한번 또 박사를 안 내주는지 모르겠어.
네.
네.
경찰 조서 준비했어요?
어어.
예, 자 이게 뭐냐면
조서?
네.
아니 오세훈이 과거 서울시장 재직하고 있을 때 시장 직분 있을 때 처가에 토지 보상에 관여해 보상금 수십억 원을 반환했다는 의혹이 있었어요.
네. 음. 네네.
의혹이 있었어.
예.
굉장히 고약한 의혹이지.
네.
그래서 이제 서울시장이었던 오세훈이 처가의 토지를 측량하는 현장에 나갔다는 게 세상에 알려지면 이게 빼박이잖아.
어. 그렇죠.
그렇잖아.
네.
그래서 현장에 측량하러 나갔다는 증거로 그 토지 근방에 있던 생태탕에서 너 그때 토지 측량하고 생태 먹었잖아.
음. 아.
이런 의혹 제기가 있었던 거야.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지난 2021년 3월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이야기가 나왔어.
음.
네.
그래서 토론회에서 박영선 민주당 후보가 관련해서 물어봅니다.
네.
오세훈한테 현장에 너 시장일 때 갔냐 안 갔냐 이렇게 물어봐요. 거기에 대해서 오세훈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안 갔습니다.
음.
음.
기억 앞에서는 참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라고 이 단서를 하나 붙여.
음.
네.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발언으로 고발당했어.
어.
거짓말했다고.
네.
아.
그런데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오세훈은 생태탕 너네 악의적으로 나 공격했지
음.
어.
해서 생태탕 계속 끓여.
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검찰이 불기소 처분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오세훈이는 측량 현장에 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얘기했어.
아, 검찰에서는?
어.
검찰에서 오세훈이
어.
조서에 나와 있어.
너는 현장에 나갔을 가능성 너무 높아 너.
어. 어.
너 진짜 높아 내가 봤을 때.
오.
이 얘기를 했어요.
예.
네.
근데 왜 불기소야?
근데 이제 뭐 이 건과 관련 없이 아무튼 불기소 처분한 거야.
아. 네.
예.
근데 마치 오세훈 너 거기 같이 가.
네.
얼토당토하는 거짓말인 것처럼 지금 생태탕을 활용하고 있어.
이 내용을
음.
근데 오세훈이 이 내용을 모르냐?
예.
알고 있어요.
아.
당시에 검찰이 불기소 처분하면서 이런 의견을 낸 것에 대해서 매우 강하게 반발했어.
아, 직접.
오세훈 측이 그거 왜 갔다고 얘기합니까?
음.
그거?
글쎄, 왜 조서에 남기냐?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했어.
음.
근데 지금 생태탕으로 이렇게 장사를 계속한다고. 이거 못하게 해야 된다.
아.
생태탕.
어.
예. 검찰은 너 간 거는 맞는 것 같다고 강력하게 의견을 적어놨다고.
아니, 왜냐면 지금 저도 사실 이 얘기해 주신 내용을 잘 모르고 있다가
예.
예.
네.
오세훈이 생태탕 얘기하길래 아, 검찰에서 그럼 불기소가 아예 그 무죄로 해줬나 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안 갔다라고도 확실하게 해줬나 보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저렇게 생태탕을 쓰는구나
아니 근데
예.
했는데.
그
그 완전히
아니, 저,
생태탕 주인도 봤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허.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뭐 오세훈은 뭐 그게 다 거짓말이라고
그런 기억도 있죠?
이게
하는
아.
안골
입장이니까.
예.
네.
식당이라고 그 사람이 밥 먹으러 갔던 데가 안골 식당이라는 식당인데 거기에 주인이 황 씨예요, 황 씨.
예예예.
그래서 이 사람이 나는 오세훈을 기억한다.
예. 어.
왜 기억하냐? 그렇게 오래됐는데 그러니까
예.
네.
잘생겨서 기억한다.
<laughs> 아 이거 그럼 기분 좋겠네.
<laughs> 그리고 반듯하게 아주 옷 다 잘 다려입고 바지
어.
아.
이렇게 씩 다려입고 하얀 신발 신었더라.
어. <laughs>
하얀 면바지에 신발이 캐주얼 로퍼다.
페라가모. <laughs> 아예
상당히 멋진 구두였다.
아.
제가 하나만 더 얘기해요.
이렇게.
오세훈은 요새 왜 이재명을 자꾸 물고 늘어지잖아. 너 저기 나오면은 출마하지 마라. 뭐 운운했는데 오세훈은요, 이거 하나만 불기소 처분된 게 아니라요. 오세훈이 또 하나 거짓말한 게 있습니다. 자기가 파이시티를 허가를 해줬는데 그때 자기 측근이 그때 연루돼가지고 3천만 원 저기 벌금 받았거든.
파인시티.
그런데 그거 아니라고 자기가 허가한 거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그때도 고발당했어요. 근데 그것도 불기소됐어.
네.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봐준 거야.
네.
이번에는 못 도망갑니다.
뭐 그건 뭐 봐줬는지는 전 잘 모르는데.
<laughs>
<laughs> 네네.
아, 근데 생태탕 확실히 정리 깔끔하게 되네.
생태탕은 이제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네.
근데 명태균의 변호인이 오늘 또 오세훈 입장을 내니까 또 가만히 안 있을 거 아니야.
네.
껍질 벗겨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 또 근데 좀 재미있게 벗겼어. 좀 웃기더라고. 껍질 한번 벗기고 갑니다.
오세훈 시장과 명태균 씨가 송셰프에서도 만났고 청국장집에서도 만났고 장어집에서도 만난 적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다음에 오세훈 시장 측의 입장이 나왔는데요. 그 만남 장소를 나열하는 것은 본질을 흐리는 시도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그럼 그 맹태윤이 두 번 더 만난 사람은 오세훈이 아니라 오징어입니까?
이 양반도 어떡하냐.
아, 요새 너무 갖고 놀아. <laughs> 일단 껍질 벗기기 전에 막
아, 이거 좀 웃기지 않나? 아, 이거 좀 웃기더라고.
아유, 방송
패대기를 쳐.
네.
<laughs>
진지하게 듣다가 깜짝 <laughs>
아, 여기서 나 빵 터졌어. 아, 이거 웃기더라고. 네. 자, 그리고 명태균하고 오세훈이 만나서 나눈 대화도 공개를 했는데 요거 커, 내가 볼 때.
어.
요거 보면은 만약에 요게 사실이라면 오세훈은 참 인간적으로 아, 진짜 별로인 것 같아.
음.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 이런 거 다 떠나서 참 인간적으로 별로인 것 같다.
네. 네.
자, 그 내용 듣고 오겠습니다.
세 번 만났다는 걸 말씀을 하신 건데 최소한 세 번 만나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도 혹시 들으셨습니까, 변호사님?
오세훈은 송셰프 만남에서 강철원이 오기 전 김영선, 명태균이 있는 자리에서 다선 의원인 김영선 의원이 도와주시면 SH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
네. 예.
와.
자리를 주겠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예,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경위인지 몰라도 SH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 자리에는 김영선의 전 지역구의 후임자인 김혜나가 내정됩니다. 김영선은 그 자신의 전 지역구인 고양시청에 자신의 보좌관인 이모 씨가 출마했지만 오히려 친분이 두터운 김혜나 손을 들어주기도 하였는데, 예, 오세훈이 이 김혜나를 SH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에 내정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배신감에 갱노합니다.
어.
혹시 뭐 아시는 바 있습니까? 이 관련해 가지고.
아니요. 저 뭐 저 얘기는 저한테 자기는 기억을 원래 다 못하는데 포렌식을 하고 나니까 포렌식에 나와 있는 그걸 보고서 다 기억이 다 난다.
와.
기억이 다 새록새록 난다.
와.
그러면서 실제 어디서 몇 번 만났고 장소 어떻게 됐고 문자 몇 번 보내고 이런 거는요. 명태균 씨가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남성건 변호사가 진짜 기록을 보고 얘기하고 포렌식에 참여해서 알게 되는 그런 내용이래요.
아.
그러니까 나중에 확인을 해보면 그 말이 맞지?
아.
그러면 딱 그 말이 맞다 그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도 기억 못했던 것까지 다 나와버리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먼저 공격을 한다기보다는 그 기록을 들고 앉아가지고 변호사님들이 이 사람들이 거짓말 할 때마다 하나씩 까겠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너네들 진짜 대선 나오지 마라. 니네 대선 나오면 진짜 내가 가만 안 있는다.
아.
이거 지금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와. 야, 근데 김영선이 도와주면 SH 사장 주겠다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어찌됐든 입 닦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아니 근데 저런 식으로 거짓말하고 입을 싹 씻은 거는 명태균 씨에 대해서도 그랬대요. 김영선에 대해서만 그런 게 아니라.
와.
그래가지고 명태균 씨가 나 원래 너 잘 믿지도 않았지만 넌 정말 양아치 쓰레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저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 당한 것들이
와.
맨날 맨날 약속해놓고 뭐 해줄 것 같이 해달라고 해놓고는 오케이 해서 해주겠다 그러면은 나중에는 싹 눈 감아버리고 잊어버리고 모른 척하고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음.
야, 근데 이거는 솔직히 진짜 내가 명태균이면 뭐 나쁜 짓이긴 하지만
그래서 여론조사 관련된 내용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인간적으로 분노가 생기는 게 뭐냐면 어찌됐든 서울시장 됐잖아요.
음.
보궐선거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SH 사장 준다고 했어.
네.
근데 김영선 후임, 그러니까 김영선하고 또 관련이 있는 김현아한테 줘버려.
김연아를 줘버려.
오히려 그 아예 그냥 생뚱맞은 사람한테 주는 것도 아니고 그게 난 더 고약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염장 지르고 거짓말하고 뒤통수
예.
어.
치고.
그리고 사실이라면 뭐 진짜 화날 것 같아.
매기는 듯한. 예.
근데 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여론조사 연구소도 서울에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명태균 씨는 오세훈이가 서울시장 되고 나면 서울시에서 관계되는 여론조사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런 걸 자기를 줄 줄 알고 미리 미리 법인을 차려놔요, 서울에다가.
네네네.
그랬는데 그걸 안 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개점 휴업 상태로 몇 번 있다가
아.
야, 그렇게 입을 싹
아.
입을 싹 씻어가지고.
닦았구나.
예.
한두 개가 아니네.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laughs> 사실이라면.
그래서
와, 야, 이거 진짜. <laughs> 아니,
너무 좀 쪼잔하고 좀스럽잖아요.
아니, 명태균이 뭐 굳이 왜 이렇게 오세훈한테 이렇게 인생을 걸까 싶었는데 요런 이제 구원이 있어.
아니 근데 이건 난 좀 의외야. 나는 오세훈이 이런 짓은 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 이렇게 그냥 흰 거짓말하고 나중에 싹 입 닫고 그렇게는 안 보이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싹 이용한 거지.
어.
더군다나 명태균이라는 사람한테 그렇게 한 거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준석으로 넘어간 거야.
그래 너무한 거야.
<laughs> 그래서 명태균이 이준석을 좋아하게 됐어.
어.